우리는 스포츠 콘텐츠의 성공 방정식을 꽤 오랫동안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회수라는 절대적인 척도였습니다. 수백만 회의 시청, 열광적인 댓글, 그리고 그에 비례하는 유튜브 광고 수익. 이 단순하고 명쾌한 공식이 모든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장시원 PD와 그의 불꽃야구는 그 익숙한 방정식을 송두리째 뒤엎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화려한 야구 예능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위험천만한 도박에 가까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숨겨져 있습니다. 스튜디오 C1이 이 콘텐츠로 과연 얼마나 벌었는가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은 이들이 어떻게 기존의 미디어 시스템을 거부하고 팬덤과 직접 연결되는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축했는지에 대한 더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전통적인 방송 산업의 권위에 도전하며 콘텐츠 제작의 미래를 실험하는 현재 진행형의 거대한 혁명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흥행 콘텐츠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콘텐츠 비즈니스는 시청자 또는 사용자를 모으고 그 트래픽을 광고 수익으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불꽃야구의 유튜브 채널 역시 200만 회에 달하는 압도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기본적인 광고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이 모델의 가장 충격적인 첫 번째 이유는 불꽃야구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콘텐츠를 직접적인 수익으로 연결하는 convergence 비즈니스 모델을 성공적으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2024년 스튜디오 C1의 매출은 약 231억 원에 달하지만 이 수익의 대부분이 유튜브 광고나 방송 판권 같은 전통적인 경로에서 나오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대신 그들은 팬덤이 가장 열광하는 지점, 즉 현장 직관이라는 오프라인 경험을 강력한 수익 파이프라인으로 설계했습니다. 이는 콘텐츠가 시청에서 소비로 전환되는 새로운 경로를 제시한 것입니다. 기존 방송사들이 수많은 플랫폼에 콘텐츠를 판매하며 수익을 분산시키는 B2B 모델에 집중하는 동안 장시원 PD는 팬들에게 직접 상품과 경험을 판매하는 B2C 모델을 과감하게 선택했습니다. 이 접근법은 방송국의 중개 수수료나 복잡한 계약 구조를 완전히 우회하며 팬들의 충성도를 직접적인 매출로 환산하는 전례 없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콘텐츠의 본질적 가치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보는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소비하는가로 바뀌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탄입니다. 불꽃야구의 비즈니스 모델이 왜 충격적인지 설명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그들의 수익 구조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입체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조회수 200만 회가 만들어내는 광고 수익에 주목하지만 이는 불꽃야구가 창출하는 전체 수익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불꽃야구의 진짜 돈줄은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지는 실제 경기 티켓 판매입니다.
한 경기당 최대 10만 석에 달하는 좌석을 판매할 수 있는 돔구장에서 좌석 단가를 평균 3만 5천 원으로만 잡아도 티켓 수익만으로 6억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티켓 판매 수익은 유튜브의 광고 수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 공연 산업의 수익 구조를 야구 콘텐츠에 접목했습니다. 팬들은 경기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선수와 감독, 그리고 콘텐츠의 서사를 직접 체험하고 참여하는 경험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들은 멤버십을 통한 유료 VOD 시청, 한정판 굿즈 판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중 팬들의 자발적 후원까지 다양한 채널을 활용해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한 경제 분석가는 이를 두고 불꽃야구의 수익 구조는 피라미드와 같다. 가장 넓은 기반은 유튜브 조회수지만 실제 돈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직관과 멤버십에서 나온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불꽃야구가 단순히 콘텐츠를 만든 것이 아니라 팬덤을 기반으로 한 견고하고 다층적인 머니 파이프라인을 설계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불꽃야구의 성공 모델이 왜 그토록 주목할 만한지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 이면에 숨겨진 막대한 위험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델의 세 번째 주목할 만한 점은 바로 그들의 고정비 규모입니다. 화려한 수익 구조와 달리 불꽃야구는 기존 방송사가 감당하던 것 이상의 엄청난 고정비를 감수하고 있습니다. 하루 대관료만 수백만 원이며 촬영과 리허설, 철수까지 고려하면 한 경기에만 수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가장 큰 비용은 고척돔 대관료입니다. 이는 시작부터 엄청난 빚을 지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전직 프로야구 슈퍼스타이자 방송계에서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이대호, 박용택, 김성근 감독 등 전설적인 출연진의 출연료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들은 과거 현역 시절 수십억 원의 연봉을 받았던 선수들이기에 그들의 몸값은 단순한 예능 출연료를 넘어선 프리미엄 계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십 명에 달하는 스태프들의 인건비, 고가의 방송 장비 렌탈비, 편집과 디지털 플랫폼 운영 비용까지 더해지면 이 모든 고정비는 매 경기마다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이처럼 수익은 매진이라는 유동적인 조건에 달려있는 반면 비용은 무조건적으로 지출되는 구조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불꽃야구는 매진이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위험천만한 도박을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장시원 PD가 콘텐츠 제작의 자유라는 목표를 위해 이 모든 재정적 위험을 혼자 짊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불꽃야구의 이야기가 왜 이토록 주목받는지 설명하는 네 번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겪고 있는 법적 분쟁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 갈등을 넘어 콘텐츠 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법적, 철학적 충돌입니다. 불꽃야구는 JTBC의 인기 예능 최강야구와 유사한 포맷과 출연진을 바탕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에 JTBC는 IP 무단 활용을 주장하며 스튜디오 C1을 고소했습니다. 이 분쟁의 핵심은 콘텐츠의 주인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JTBC는 자신들의 투자를 통해 탄생한 포맷과 출연진에 대한 IP 권리를 주장하며 제작사의 유사 콘텐츠 재생산 행위가 부당하다고 말합니다. 반면 장시원 PD는 고정 제작비 계약을 체결했으므로 콘텐츠에 대한 모든 권리는 제작사에 있다고 반박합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금전적 이익을 둘러싼 다툼이 아닙니다. 이는 거대한 플랫폼이 창작자를 통제하는 기존의 방송 시스템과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팬덤과 직접 소통하며 자율성을 확보하려는 독립 제작자 간의 근본적인 충돌입니다. 이 소송은 앞으로 수많은 창작자와 플랫폼 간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불꽃야구는 이 법정 싸움을 통해 창작자가 자신의 아이디어와 노력을 온전히 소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불꽃야구 모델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주목점은 바로 지속 가능성이라는 화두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공은 분명 놀랍지만 높은 고정비를 감당하는 이 모델이 장기적으로 성공하려면 팬들의 열기를 일시적인 흥행에서 지속 가능한 문화로 전환해야 합니다. 만약 매진 행렬이 멈추고 팬들의 관심이 식는다면 수익은 급감하고 막대한 고정비는 고스란히 손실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불꽃야구는 새로운 리스크에 직면합니다. 스포츠 경제 전문가들은 이 모델이 성공하려면 단발성 이벤트를 넘어 팬덤을 묶어두는 견고한 생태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넘어 팬들과 소통하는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고 멤버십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확보하며 장기적인 스폰서십을 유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굿즈 판매, 멤버십 운영 등으로 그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오프라인 팬미팅이나 팬 참여형 이벤트 등을 통해 팬들의 충성도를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장시원 PD의 프로젝트는 단순히 돈을 버는 방식을 넘어 창작자가 팬과 직접 연결될 때 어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실험입니다. 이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불꽃야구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기존 미디어 시스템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해 나갈지가 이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아갈 마지막 페이지를 결정할 것입니다.